딜리셔스 게임쇼 크레이지 마켓.
두 분의 정면 승부, 달고나 별 모양 깨기 대결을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100초의 시간 드립니다. 자, 준비되셨죠?
예.
100초입니다. 준비! 시작! 자, 옷빈으로 참 요즘에
아이, 괜히.
예, 선생님 저 벌써 꼭지점 하나가 날아간 상황이고요. 선생님 저 옷빈을 드렸는데 손으로 그렇게. 자, 30초 지났습니다. 이원일 셰프도 사실은 뭐 셰프긴 합니다만 손이 두꺼워요. 아마 그 경계선을 조금씩 옷빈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요. 아, 깼어요. 이원일 셰프 깼어요. 부서졌어요. 손이 두꺼우면은 장사 없어요. 예. 자,
아니, 왜 안 해요? 해야지.
하셔야죠.
예.
예?
예,
왜 안 하는 거예요?
아니,
자, 지금
천천히 하셔야죠.
왜 안 해요?
1분 20초 지났는데 둘 다.
이거 안 하는 것도 걸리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자, 1분 20초가 지났는데 둘 다 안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해야지 왜 안 해?
자, 왜 이러는 거예요?
왜 안 하냐고.
왜 결과가 안 나와요? 자, 안 한 이유가 있긴. 저기요.
손 안 댄 거는 그거는 불량인데 나보다 더 진 거야.
아니, 선생님, 그게 아니고요.
일을 안 했기.
이미 반토막이 났어요.
네?
자, 1분 40초 지났고요. 그만! 자, 이원일 셰프. 7년 경력의 한식 셰프. 이게 웬일입니까? 두 번째 뽑기는 말이죠. 아예 하자마자 반토막을 냈어요. 난 왜 가만히 있나 했더니 뭐가 우지끈 뚝딱 하더니 이렇게 됐어요. 예.
근데 되게 힘드네요, 정말로.
힘들어요?
네.
선생님 힘드세요?
마음과 뜻대로 안 되네요.
네, 우리 선생님도 거의 뭐 가루를 내셨는데요. <laughs> 자, 저희가 그 전문가 라운드 룰이 있습니다. 두 분 다 성공해서 비기면은 진출이 되는 거고요. 두 분 다 실패하시면서 비기게 되면은 탈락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공국통 씨는 전문가 라운드에서 탈락하셨습니다. 아, 안타깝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